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말이 기다려지는 목요일 정오가 돌아왔습니다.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꿀꿀한 시간을 달달한 시간으로 바꿔드릴 여러분의 DJ 준수사랑입니다. 라디오 부스 오는 길에 제가 하늘을 한번 쳐다봤습니다. 가을 하늘이 참 높고 맑더라고요. 지난 주말에는 제가 시골길을 달리는데 가을도 이제는 조금씩 짙어가고 논과 밭, 오곡들도 잘 익어가고 있더라고요. 크고 작은 각종 과일들도 마지막 햇살의 기운을 받으며 당도 높이기에 박차를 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야 지니들 몸값이 또 올라가잖아요. 상인 여러분, 우리도 몸값 올릴 좋은 방법이 뭐 없을까요? 가벼운 기분으로 오늘 방송 시작해봅니다. 그럼 코너 시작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오시겠습니다. 첫 번째 곡, 경쾌한 곡으로 준비합니다. 조영남 씨의 도시여 안녕 듣고 오실게요. 네, 잘 들으셨습니까? 도시 안녕. 네, 2017년 9월 21일 셋째 주 첫 곡으로 조영남 씨의 도시여 안녕. 네, 정겨운 안녕, 굿바이 멜로디도 참 경쾌하네요. 노래 가사가 참 재미있군요. 바이바이 정든 도시 안녕. 논 갈고 밭 갈고 비록 빌딩 인파는 없지만 공해도 소음도 열쇠 하나 사용 안 해도 되고 신문 잡지도 없고 전화 한 통 걸려오지 않는 한적한 진짜 집 그곳으로 돌아가고 싶답니다. 여러분, 사람은 나이가 들면 마지막 정착지가 꼭 농촌을 선호하더라고요. 복잡한 도시 탈출을 염원해서일까요? 근데 가사가 바이바이 하고 떠나면 시골 생활이 조금은 심심할 것 같기도 한데요. 그리고 이 곡은 세계적인 락그룹인 그린데이가 이 곡을 표절한 의혹이 있다고 합니다. 조영남 씨 역시도 도시의 안녕을 이 그룹이 카피했다고 인정을 하셨고요. 실제 공개된 그린데이 곡 American Idiot는 조영남 씨 도시의 안녕의 후렴곡과 똑같다고 합니다. 그는 친구들이 고사라고 했지만 조영남 씨는 쿨한 모습을 보여주셨다 합니다. 그분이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넘어갔다고 그러시네요. 나도 딜라일라를 번안해서 시작하지 않았냐시며 나도 처음 남의 노래로 시작했다고 겸손한 모습을 보이셨다고 합니다. 알고 계시다시피 조영남 씨 1년 넘게 심적으로 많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데요. 앞으로 TV에서 예전처럼 열창하시는 모습 꼭 다시 보고 싶습니다.
이건 제 생각입니다만 다음 달 중순쯤에는 아마도 좋은 소식이 들려오리라 생각이 되고요. 조영남 씨 TV에서 노래하시는 특유의 모습이 지금 그려집니다. 네, 잘 들으셨고요. 그럼 이제 코너 속에 들어가 볼까요? 꿀 같은 시간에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코너, 생활 속의 꿀팁. 여러분, 예전엔 모르는 게 약이라 했지만 이젠 시대가 바뀌어서 무조건 아는 게 힘이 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생활 속의 작은 팁들이지만 모르고 있는 것이 참 많은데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실 알고 보면 일상생활에 너무나 유용한 팁들이 참 많아요. 생활 속의 꿀팁은요, 이런 것들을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지나치기 쉬운 작은 팁들을 모아 모아서 생활 속의 지식을 한번 심어보자고요. 두 번째 코너는 테마가 있는 꿀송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맑은 날, 흐린 날, 다 다른 기분이시겠죠? 굳이 날씨가 아니더라도 그날 그날에 따라 다른 분위기의 노래를 듣고 싶을 때가 있으실 겁니다. 테마가 있는 꿀송은 이렇게 하나의 테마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노래로 소통하고 공감하는 시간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코너는 꿀같이 달달한 글귀나 향나는 글귀, 명언이 되겠습니다. 마음의 위로가 되는 멋진 글귀나 가슴에 박히는 명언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으로 마련해봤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요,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 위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핸드폰 번호 알려드릴게요. 010-2187-2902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핸드폰 010-2187-2902 지금 바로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의 신나는 음악 친구가 되어드립니다. 010-2187-2902 여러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이쯤에서 또 음악 한 곡 듣고 달달한 시간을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곡은요. 네, 강은철의 내 잘못인가입니다. 네, 들으실게요.
네. 멘트 할게요.
네, 잘 들으셨나요? 네, 강원철의 내 잘못인가. 네, 이 노래는 양인자 작사, 김희갑 작곡이네요. 1985년 작품이고요. 유명 작사, 작곡자분들이죠. 두 분 또 부부시기도 하고요. 가사를 잠깐 볼게요. 외로운 내 가슴에 씨를 틔우고 그대여 가슴 빈터에 새처럼 날아와 집을 짓더니 이제 와서 어디 가냐고 야속타 말합니다. 꿈처럼 어여쁜 그대 그 모습 사랑했는데 파고드는 그리움이 갈수록 깊다 합니다. 마음 적시는 추억만을 남기고 떠난 그대를 사랑한 내가 잘못인가를 되물어봅니다. 그러나 그대는 말이 없네요. 어쩌죠? 혼자 가슴앓이 할 수밖에요. 노랫말이 한편의 예쁜 사랑의 시 같아서 애처롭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사랑이란 늘 이렇게 아픈 건가 봐요. 그래서 전혀 사랑을 안 한답니다. 아플 것 같았어요. 방송 두 번째 곡으로 강은철의 내 잘못인가 감상하셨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생활 속의 알찬 정보만 함께하는 첫 코너, 생활 속의 꿀팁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첫 번째 꿀팁은 무엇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최근 저에게 가장 골칫거리인 누런때가 들러붙은 후라이팬을 보고 영감을 떠올랐습니다. 후라이팬에 눌러붙은 음식물을 철수세미로 팔 아프게 팍팍 닦아내지 않아도 아주 쉽고 간단한 방법으로 깨끗하게 닦아낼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거든요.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과 공유할게요. 팔 아프게 긁어내도 철석같이 들러붙어 있는 누런때의 천적은 다름 아닌 신문지였습니다. 음식물이 눌러붙은 후라이팬을 볼에 살짝 달군 다음 그 위에 소금을 한 움큼 뿌리시고요. 키친타월 대신에 신문지로 부드럽게 닦아주면 찌든 음식물 냄새를 없애주는 탈취 효과는 물론 힘 하나 안 들이고 깨끗해진 후라이팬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남편이 구독하자 하여 시키긴 했는데 읽는 이가 없어 외롭게 굴러다니는 신문들이 있지요. 라면 받침대로 쓰이거나 삼겹살 구워 먹을 때 방바닥에 깔거나 그릇 보관할 때 둘둘 싸두거나 어른들께서 교차로 같은 신문지를 모아두셨던 이유가 여기에 있었네요. 우리에게 세상이 돌아가는 모양과 소식을 전해주고 그 소명을 다 하고 나서도 생활 곳곳에 소소한 도움을 주는 신문지가 후라이팬에 누런때를 벗기는 꿀팁이었습니다.
신청곡 양희은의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노래 볼게요.
오늘의 꿀송도 소개해야겠죠? 여러분 한번 활용해 보시고요. 네, 후라이팬.
신청곡 양희은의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네, 신청곡 양희은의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들으신 곡은 양희은 씨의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었습니다. 네, 이 곡은요, 시장 고객분이시 지나가시다가 어느 남자분이 신청해 주셨네요. 네, 오랜만에 들었는데 저도 참 좋으네요. 네, 감사하고요. 네, 꿀팁 두 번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코너 제목이 생활 속의 꿀팁이잖아요. 거창하고 큰 건 아니지만 아주 소소하고 작은데 알고 있으면 득이 되는 그런 팁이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번 꿀팁이야말로 그 목적에 딱 맞는 꿀팁이 아닐까 싶습니다. 주스병이나 플라스틱 통들에 거머리처럼 찰싹 달라붙어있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스티커인데요. 단단하고 깔끔하니 내용물이 비워지면 쓰려고 했던 플라스틱 통이 떡하니 붙어있는 스티커. 손톱으로 긁어내 떼어냈더니 그 찐득이의 존재감이 남아버립니다. 뜨거운 물에 담가서 박박 닦아보기도 하고 칼로 긁어내보기도 하고 별짓을 다 해봐도 점점 더러워지기만 하죠. 앞으로는 찐득이 스티커 자국 없이 깨끗하게 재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바로 클렌징 오일만 있다면요. 여자분들 화장하고 집에 돌아오면 귀찮더라도 클렌징 오일로 얼굴을 닦아내셔야만 하는데요. 여자가 있는 집에는 무조건 있는 이 클렌징 오일이 피부뿐만이 아니라 스티커의 찐득이마저도 깨끗하게 녹여준다네요. 제가 평소에 재활용을 좋아하는데 이 꿀팁 작지만 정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젠 찐득이 떼어낸다고 고군분투하지 마시고 클렌징 오일로 부드럽게 닦아서 사용해주세요. 또 딱 들어맞는 꿀송 준비해봅니다. 브라운 아이걸즈의 클렌징 크림입니다. 네, 듣고 오실게요.
아파 다쳐버린 맘이 많이 많이. Oh my honey honey baby, Oh my honey honey baby, 어떻게 해야 하죠?
네, 브라운 아이걸즈의 클렌징 크림 듣고 오셨습니다. 그 거머리 같은 끈적끈적한 스티커의 찐득이도 클렌징 오일로 지워지고 두껍게 덮은 파운데이션도 클렌징 크림으로 지금만은 나에게 이별을 선고한 그 인간은 지워지지 않는 걸까요? 사랑과 이별을 겪어본 여자들이라면 정말 공감가는 가사가 아닐까 싶네요. 짙은 화장을 클렌징 크림으로 지운다 해서 당신과 함께한 추억들이 다 잊혀질까라고 묻는 노래 속의 주인공의 심정이 잘 와닿죠. 하루아침에 떠난 그 사람이 잊혀지지는 않겠지만 화장을 지우고 그 다음날 일어나 다시 새롭게 화장을 하는 것처럼 새로운 사람을 만나 새로운 추억을 그려나가면서 그 자리를 다시 채우며 살아가는 게 세상에 사랑이 존재하는 이유가 아닐까요? 이 노래의 화자도 또 제 방송을 청취하고 계신 분들도 그런 사랑을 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도 두 가지 꿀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말 별거 아니지만 이렇게 작은 생활의 지혜들이 모이고 모여 큰 효율이 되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효율적인 꿀팁과 인생의 이야기를 담아오는 준수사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쯤에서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어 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 위에 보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하셔도 좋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고요. 핸드폰 번호 알려드릴게요. 010-2187-2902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으니까 네, 많이 해주세요. 010-2187-2902 지금 바로 등록해 놓으시면 여러분의 신나는 음악 친구가 되어드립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그럼 저의 두 번째 코너 테마가 있는 꿀송이 되겠습니다. 예, 테마가 있는 꿀송. 네, 오늘은 두 가지 곡을 준비했는데요. 바람이란 것으로 오늘 주제를 준비해봤습니다. 조용필의 바람의 노래와 정성환의 바람. 네. 꿀송 첫 번째 곡으로 조용필의 바람의 노래 들으시겠는데요. 말이 필요 없는 가수이고요. 이 노래는 1997년에 만들었고요. 조용필 씨는 연세에도 불구하고 만드는 곡마다 늘 세련되고 요즘 젊은 후배들이 불러도 손색이 없을 만큼 현대적이고 고급스러운 음악을 잘 만드시는 것 같아요. 특히나 후배 가수들이 존경하고 닮고 싶어하는 가수가 조용필 선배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실력이 있고 본받을 부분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닐까 싶네요. 선배 가수가 후배들이 존경하고 본받고 싶다고 할 때는 그게 선배 가수로서의 최고의 찬사의 말이 아닐까 싶어요. 스쳐 지난 인연과 다시 만날 인연들과 그리움들을 어디로 왔다가 가는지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어야 할 고뇌와 그 시련들이 비켜갈 수 있음을 스칠 건 스치고 겪을 일은 겪고 지나간다는 그 깨달음의 해답이 사랑이라면 자신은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다고 합니다. 누구나 삶의 고뇌가 있으신 분은 없겠지만요. 실패와 고뇌가 있으시다면 상인 여러분들도 노래 가사처럼 사랑으로 그 해답을 찾으시면 현명한 사람이 아닐까 하네요. 네, 두 번째 곡 꿀송. 네, 오디션 프로인 K-팝 스타 시즌4의 준우승자 정성환 씨의 바람을 들으시겠는데요. 여러분 정말 좋은 곡입니다. 본래의 목소리와 매번 내는 앨범마다 노래가 너무 좋아서 젊은 친구들한테도 인기가 정말 많더라고요. 이 곡은 이준기 씨와 아이유 주연이었던 드라마 달의 여인 주제곡이기도 합니다. 절절함이 묻어나오는 곡의 전개가 정말 좋은 곡이고요. 흩어지는 바람 같은 그들을 잡을 수가 없어서 보내야만 하는 나의 마음을 알아달라는 듯이 토해내는 목소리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날이 오면 그때 헤어지지 말자는 마지막 가사말이 정성환 씨 특유의 담담하고 가슴 미어지는 목소리와 절묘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들으실게요. 네, 음악이 참 좋으네요. 조용필 씨의 바람의 노래와 정성환의 바람 두 곡으로 연속 들으셨습니다. 그럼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 위에 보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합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하셔도 되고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핸드폰 알려드릴게요. 010-2187-2902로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으니까 네, 010-2187-2902 지금 바로 등록해 놓으세요. 여러분의 신나는 음악 친구가 되어드립니다. 010-2187-2902 여러분 잊지 마세요. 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코너 꿀 같은 글귀, 향나는 글귀, 가슴에 와닿는 명언들을 소개하겠습니다. 꿀처럼 달달하고 향내나는 글귀나 명언들을 모아서 소개해드리는 시간. 여러분 세상에는요 너무 좋은 글과 말들이 많지만 하지만 사람들은 좋은 글과 말들을 많이 사용하지 않은 것 같아서 때로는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요즘 아이나 어른이나 비속어를 참 많이 쓰는데 저도 어른이지만 가끔 짜증나는 일이 있으면 종종 저도 모르게 튀어나오기도 해서 공연히 세종대왕님께 죄송할 때가 있기도 합니다.
기왕이면 예쁘고 좋은 말을 쓰면 좋으련만 실상은 그렇지 못해서 이러다 우리말이 너무 변질이 되지 않을까 염려가 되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코너를 마련해 봤습니다. 아름답고 가슴에 와닿는 향나는 걸 전해드릴게요. 일단 글을 먼저 낭송해드리고 글에 대한 사연은 따로 설명해드릴게요. 네, 오늘 들려드릴 글 제목은 상사화가 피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낭송으로 들으실게요. 예.
상사화가 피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임태래. 상사화가 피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오늘은 꼭 만나고 싶어 뒷산에 올랐습니다. 바람은 부는데 내게는 불어오지 않고 향기는 나는데 꽃은 없습니다. 기척은 있는데 아무도 보이지 않습니다. 세상은 가득 차 있는데 텅 비어 있습니다. 노래하는 새소리는 들리는데 새는 보이지 않습니다. 단지 긴 갈대만 흔들리며 바람이 지난 흔적만 보여줍니다.
퍼득이는 꼬투리 날갯짓에 풀잎이 날립니다. 잎이 허공에 흩어지니 향기가 날아오릅니다. 도착했을 때는 그대는 떠나고 없었습니다. 보냄과 떠남의 공간 하늘에 무심한 흰 구름만 흐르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없는 바람의 언덕에는 침묵만이 가득 차고 아쉬움의 이별 뒤에야 마른 가슴에 푸른 꽃대궁 솟아오르고 그곳에 불길이 입니다. 이제야 꿈속에서도 만나지 못한 그대를 불꽃 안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그리움으로 돋고 눈물로 피는 꽃, 상사화가 피고 있습니다.
네, 글에 맞는 상사화 노래 듣고 오셨습니다. 이 사랑이 고되고 얼굴 한 번 못 보고 보낼 수는 없다네요. 또 사랑이 아프다고 합니다. 손 한 번 못 잡고 보낼 수는 없답니다. 다시 올 수 없는 길을 어찌 가셨냐 합니다. 기다리던 봄이 오고 있는데 긴긴 겨울이 지났는데 떠났다고 하는데 뭐라 말할까요? 진행을 하고 있는 저는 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어쩌죠? 네, 여러분 스스로 답을 찾으시길 바라고요. 상사화가 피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잘 듣고 오셨고요. 또 상사화가 피었습니다. 네, 이 시는요, 제가 아시는 분인데, 예, 저기 충남 공주에서 네, 시를 쓰고 계시는 분이고요. 네, 시집도 몇 권을 내셨고요. 네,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한번 들려드렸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네, 그럼 이쯤에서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어 스토어를 클릭하신 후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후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방송으로 보이는 제 얼굴 아래 위에 보이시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고요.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하셔도 좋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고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1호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으니까 네, 많이들 보내주시고요. 010-2187-2901호 지금 바로 등록해 놓으시면 여러분이 신나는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 그러면
마무리 멘트.
네, 이것으로 오늘 제게 주어진 한 시간이 다 끝이 났습니다. 구리 전통시장을 사랑하는 상인 여러분과 고객 여러분, 가을이 깊어가고 있네요. 가을이 익어가듯 상인 여러분의 마음과 살림살이도 잘 익어 가을 끝자락에 풍성한 곡간으로 채우시길 바라면서 이 시간 마무리할까 합니다. 저는 격주 방송인데 10월 첫째 주는 추석 명절이라 10월 19일 셋째 주 즐거운 마음으로 룰루랄라 다시 오겠습니다. 상인 여러분 풍성하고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시길 바라고요. 네, 오늘 감사했고요. 네, 마지막 곡 준비했습니다. 네, 김건모의 빗속의 여인 들으시면서 마무리합니다. 고맙습니다.